안녕하십니까, 파워스탁입니다. 자, 초대형 변압기 관련주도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최종 목표가 말씀드린 45만원에 점점점 다가서고 있습니다. 오늘 신고가 갱신하고 있고요. 현대일렉트릭도 상승, LS일렉트릭도 제가 강력 추천했죠. 13만 5천원에서. 자, 역시나 선택이 틀리지 않았네요. 자, 효성중공업은 제가 추천은 따로 드리진 않았습니다. 자, 36만원 오면 매수하라라고 말씀드렸는데 오진 않았어요. 아깝게 6천원 차이였네요. 예. 자, 오늘 역시나 47만원 1차 저항 돌파하면서 좋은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역시나 HD현대일렉트릭이 가장 차트는 견고하게 가고 있다. 자, 전력 설비주들이 이제 엔비디아가 반등하고 또 LA 산불 이런 것들을 하면서 기대감으로 또 강세를 좀 보이고 있죠. 자, 원래는 중소형 종목들이 좀 두각을 나타냈죠. 산일전기가 또 한번 크게 올랐고, 뭐 재룡전기 바닥에서 일진전기도 크게 올랐고, 제일일렉트릭도 여기 올라오고, 세명전기는 상한가 갔었죠. 자, 이제 대형 변압기 관련주들도 가세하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HD현대일렉트릭은 좋은 리포트들 계속 나오고, 안 좋을 수가 없죠. 그죠? 실적도 좋은데. 자, 목표가 또 상향 리포트들이 나왔어요. 여기는 뭐 57만 원까지 나왔네요. 저는 일단은 다음 목표가 좀 말씀을 드린 바가 있죠. 45만 원 일단 1차 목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57만 원까지 상향 조정하면서 매수 리포트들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전력기기 사이클이 좀 장기화될 것이다. 그래서 호황을 오래 누릴 것이다. 이렇게 좀 나와 있어요. 자, 이제 시작이고 막 20, 30년 얘기까지도 나오는데 그거는 조금 좀 과장된 표현이고요. 자, 산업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우리나라 현대차 처음 시작할 때 지금 이렇게 세계 top5 자동차사가 될지 알았나요? 네, 몰랐죠. 자, 삼성도 마찬가지죠. 삼성 뭐 예전에 삼성전자 뭐 텔레비전 만들고 선풍기 만들던 회사가 세계 최고의 또 반도체 회사가 됐잖아요. 가전을 뛰어넘어서. 예. 자, 이런 건 또 이제 기업의 흥망성쇠는 뭐 사실 모른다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 변압기가 워낙 또 잘 만들고 미국에서 좋아하고 그렇기 때문에 수출도 잘 되고 있고, 그리고 마케팅도 탄탄하게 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굴지의 우리나라 기업들이라는 거에 저는 가산점을 좀 주고 싶네요. 예. 자, HD현대일렉트릭 지금 따라갈 수는 없어요. 예, 지금 솔직히 지금 매수하세요라고 말 못합니다. 예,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물려도 신고가에 물려라. 그건 뭐 잘못된 얘기예요. 예, 그건 좋은 얘기는 아닙니다. 물려도 신고가 눌림 때 물려라. 이렇다면 제가 좀 한번 말을 할 수는 있겠죠. 자, HD현대일렉트릭은 뭐 전 예전에 매매 끝냈던 종목이고요.
자, 요런 자리 제가 26만 원 추천 많이 들었었죠. 자, 제가 히든 종목, 그러니까 문자 추천주로는 이렇게 드렸었어요. 제일일렉트릭하고 산일전기 전부 다 5, 60% 이상 수익 냈다는 거 좀 참고하시고요. 자, 여기는 HD현대일렉트릭은 그냥 방송에서 공개를 올려드렸죠. 따로 문자 드린 게 아니라. 자, 그 종목도 26만 원에 사셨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여유로운 수익 올리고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죠. 대략 얼마 정도 수익 나오나 한번 볼까요? 자, 41만 8천 원 나누기 26만 원. 자, 이것도 뭐 60%가 되네요. 그죠? 물론 제가 40만 원 돌파할 때 여기서 3분의 1 정도 팔라고 했기 때문에 뭐 물량은 100% 갖고 계시지 않을 거예요. 66.6% 가지고 계시겠죠, 물량. 이렇게 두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어쨌든 추격 매수는 못 하고요. 만약에 61선 정도 오면 한번 매수해 볼 수는 있는데, 얘는 또 각도가 급격하게 올라갔다 급격하게 꺾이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아마 매수 포인트 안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HD현대일렉트릭 신고가 갈 때 못 가고 있는 LS일렉트릭을 엄청나게 제가 많이 밀었죠. 13만 5천 원 딱 드렸잖아요. 많이 줬습니다. 아주 많이 줬어요. 많이 많이 줬죠. 한 번 이렇게 스치고 가면 저는 샀다고 말 못해요. 왜냐면 저는 이제 주식 매매할 때 이렇게 하거든요. 13만 5천에 만약에 사잖아요. 여기서 전 미리 깔아놔요. 8시 40분에. 그리고 딴 뭐 종목 보고 합니다. 그리고 매수되면 아, 매수됐구나. 다 시그널 뜨니까. 그렇게 매매를 해요. 근데 만약에 눈으로 보고 하잖아요. 이렇게 스쳐 지나간 날은 못 산다는 거죠. 자, 이런 날은 여유 있죠. 뭐 종가 베팅해도 되고, 이런 날은 시가 베팅해도 되고, 종가 베팅해도 되고, 이런 날은 여유 있게 살 수 있어도 이렇게 훑고 가는 날 있죠. 이런 날은 못 사요. 그래서 항상 미리 매매 걸어두는 방식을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 제가 25만 원까지 말씀드렸죠. 22만 원 1차 목표가, 25만 원 2차 목표가, 신고가 못 간다는 얘기가 아니라요. 얘는 많이 눌렸기 때문에 일단 그 정도 목표가로 설정하자는 얘기입니다. 네, 잘 진행 중이고요. 얘도 추격 매수 못해요. 제가 요때쯤 한번 또 찍었었죠. 아, 이때 찍은 것 같네요. 16만 원 정도 되돌림 오면 매수해보자. 근데 안 왔어요. 안 왔기 때문에 이제 얘도 쫓아가기는 좀 부담스럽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효성중공업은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36만 원 드렸었는데 안 왔어요. 36만 5천 원. 그래서 얘도 매수되긴 좀 힘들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비로 많이 드린 자리, 요런 자리들이 있었고, 그리고 하다못해 산일전기, 일진전기 전부 다 포지션 잡아드렸죠. 재룡전기는 좀 늦을 것이다. 근데 300일 정도는 사도 된다. 300일선 정도. 자, 오늘 급등을 하죠. 예. 자, 이렇게 마찬가지로 하면 되실 겁니다. 전선주들도 제가 한번 싹 체크해 드렸죠. 전선주들. 대한전선 제가 11만 5천, 아니 11,500원에 사라고 막 많이 말씀드렸죠. 많이 욕하셨어요. 예, 더 빠지잖아. 10,000원까지 빠지잖아. 이러면서 욕 많이 하셨죠. 계속 올라오잖아요, 지금. 자, 지금 뭐 30% 이상씩 수익입니다. 이 종목도. 예, 자, 제가 말씀드린 포지션에서는 항상 참고하시면서 하시면 되겠어요. 자, 정리해드리면 HD현대일렉트릭은 이제 미국 이제 전력 인프라 이런 강화 이런 것들 때문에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예. 자, 다음 목표가 어쨌든 45만 원이고요. 이거 돌파하면 또 그때 다음 목표가 또 한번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S일렉트릭도 마찬가지인데, 자, LS일렉트릭도 제가 13만 5천 원 강조했잖아요. 왜냐면 여기 고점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 301선도 포진하고 있기 때문에, 자, 1차적으로 지지선이 방어해주고 2차적으로 이제 이평선이 방어해주기 때문에 그런 겹치는 구간은 튼튼할 때가 많습니다. 자, 밑에 나무도 한 장 까는 것보다 두 장 까는 게 튼튼하잖아요. 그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자, 그렇게 해서 지지 잘했고요. 이 종목도 잠깐 실적이 좀 안 좋은 부분들이 있었죠. 다른 종목에 비해서는. 예. 근데 얘도 이제 2025년은 또 도약의 해가 될 가능성이 높죠. 예, 미국 건으로 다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얘도 신고가 갱신은 분명히 할 겁니다. LS일렉트릭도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효성중공업도 마찬가지. 얘가 제가 이제 50만 원, 자, 언제 말씀드렸어요? 이거 이때 말씀드렸는데 그때쯤 예. 따라가지 마시고 36만 원 정도 오면 매수해보자. 근데 안 왔죠. 예, 안 왔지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거 분명히 리턴하면서 신고가 또 갱신할 흐름이다. 55만 원까지 한번 볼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51만 8천 원 돌파하면서 50만 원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산일전기도 이제 못 사요. 자, 제가 1차 목표가 7만 7천 원 드렸죠. 어제 7만 7천 원 훅 넘어섰어요. 그래서 얘도 돌파했기 때문에 얘도 추격 매수기 때문에 지금 못 사고요. 일진전기도 30,250원 일단은 3탑 하던 지역을 지금 올렸죠. 4탑으로. 그렇기 때문에 얘도 조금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이제 조정을 보시는 게 맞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재룡전기는 301선 이미 말씀드렸기 때문에 지금 쫓아가는 건 의미가 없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HD 현대일렉트릭을 중심으로 자, 변압기 관련주들, 초대형 변압기 관련주에서 중급까지 제가 함께 살펴봤는데요. 자, 변압기 관련주 매매하시는 분들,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께 두 가지 무료 혜택 안내해 드릴게요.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포인트 관리해 드리고요. 히든 정보들 챙겨드리는 텔레그램 방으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방에서 시장 주도주들하고 급등주 매매 가이드까지 함께 하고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현대일렉트릭 이런 거 제가 그렇게 강조했는데 못 사신 분들 있죠. 그래서 아, 나도 좀 큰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무료 추천주를 좀 따로 챙겨 드리겠습니다. 자, 성공률 100%. 이게 뭔 말이냐면 제가 여기서 5개월 매매를 했는데 추천주 드린 것 중에 손실 종목이 단 하나도 없어요. 전부 다 수익 매도 됐습니다. 막 5, 6, 70%가 제일 많고요. 그리고 예상 소요 시간 항상 4주, 4주 이내에 끝내요. 두 달 걸린 것도 있습니다. 그건 왜냐? 태성. 이건 계속 올랐어요. 팔자리 안 줘갖고 두 달 동안 들고 있었습니다. 330% 수익 낸 바가 있어요. 여기 20%짜리는 뭔가요? 요거는 대형주 박스, 돌파 실패하면 매도해요. 왜냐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죠. 내려가는데 한 달, 올라가는데 한 달. 저는 4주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돌파 추가를 못하면 바로 차익 실현 짧게 한다는 거. 자, 근데 이번 종목은 5, 60% 정도 수익 낼 그런 테마 종목입니다. 세력 매집 완벽하게 매수된 종목인 거 아셔야 돼요. 이번에도 성공률 100% 이어갈게요. 자, 이렇게 무료 혜택 두 가지 챙겨 드릴 텐데 저한테 문자 한 통 주시면 되겠습니다. 편안하게 문자 주시면 돼요. 010-7770-1693으로 현대일렉트릭이니까 현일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혜택 두 개 챙겨서 빠른 시간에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